오늘 본문은요, 종말의 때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말의 때는요, 일 차적으로 이 말씀을 주님께 듣고 있던 제자들과 군중들에게 적용됩니다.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는 그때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삼십이 절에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요, 이 세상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는 때를 종말의 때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세상에 재림하실 그때가 궁극적인 종말의 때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이러한 종말의 때에 나타날 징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는데요. 팔 절의 말씀처럼 거짓 메시아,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구 절의 말씀처럼 사회가 불안정해 난리와 소요에 대한 소문들이 난무하며, 십 절의 말씀처럼 전쟁이 곳곳에서 발발하고, 십일 절의 말씀처럼 도처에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또한 십이 절의 말씀처럼요, 우리가 가진 신앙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박해를 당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종말의 징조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어떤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까? 이러한 징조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있었던 징조 아닌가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역사상 늘 전쟁이 있었고 기근이 있었고 전염병이 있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한 세상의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던 그 이전과 그 이후의 시대에 계속 반복되어 왔고 반복되고 있는 징조예요. 그래서 이러한 종말론적 내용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은요, 기독교가 사람들에게 이처럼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내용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불안함과 두려움을 조장하여서 그들의 신앙을요, 이 통제한다고 생각했어요. 기독교가 만들어낸 신앙의 장치로 이 종말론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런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괜히 음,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뭐 종말론이니 뭐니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사람들에게 불안함을 주고, 불안함을 주면 뭐예요? 신앙 안으로 또 교회 안으로 모이게 되고 거기에 이제 통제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신앙의 장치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단들이 이처럼 종말론을 악용했잖아요. 그죠? 시한부 종말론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불안과 두려움을 조장하고 자신들만이 마치 진리를 알고 있는 것처럼 하여서 사람들로 현실에서 도피하게 만들고요, 자신들의 집단에 결집시키고 통제하는 수단으로 이러한 시한부 종말론을 조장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들은요, 자꾸 종말의 때와 사건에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종말은 지금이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그죠? 여러분 베리칩 들어보시죠? 뭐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이젠 종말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종말의 때다, 이건 종말의 사건이다, 자꾸 여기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로요, 이 종말의 때와 사건에 집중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종말의 때와 사건을 해석하고 알고 있는 자신들이 진리를 가지고 있다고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모아요, 자꾸. 여러분, 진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진리 외에요, 마치 다른 것이 진리인 것처럼 나의 신앙을 만드는 교회가 여러분 있다면요, 그 교회는 이단이거나 이단으로 가는 교회임이 분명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세상과 현실에 우리를 도피하게 만들고요, 자신들의 집단에 사람들이 과도하게 집중하게 만들고 맹목적으로 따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간과 물질과 열정을 그곳에 모두 쏟게 만들어요. 왜? 그렇게 해야 내가 진리를 행하는 것이고 종말의 때에 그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자신의 삶도 망치고 그가 속한 가정도 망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잘못된 종말론에 빠져서 신앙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종말론은 이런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종말론은요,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이처럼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요, 구 절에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왜? 종말의 메시지가 믿는 우리에게 공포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구원의 완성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한, 그 열심히 한 고삼이요, 수능 날이 두려울까요? 기대가 될까요? 공부 진짜 안 한 친구는 수능 날이, 그 심판의 날이 두렵겠죠, 그죠? 근데 공부를 진짜 많이 한 친구는 그날이 기다려지겠죠, 그죠? 아, 그날을 통해서 내가 이제 시험을 잘 치고 또 이제 자유가 되겠다, 내가 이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겠다, 기대에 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종말의 때는요, 사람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공포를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또한 주님은요, 이러한 종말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에 휘둘리는 시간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처럼요, 종말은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우리가 성숙해지는 시간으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도리어 이러한 종말의 때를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들이 다 불안하잖아요, 그죠? 불안하면 이거 기회예요, 여러분. 이전에는 내가 다 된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훌륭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사회적으로, 세상적으로 불안하니까 이 보장을 못하는 거예요, 미래를. 그래서 자연적으로 이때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갈망과 이 마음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날을 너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을 전파하는 기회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왜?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소망 있는 자들은요, 이렇게 소망을 전달하는 거예요. 너에게 소망이 있지 않니? 그 소망을 이 불안한 시대에 너희는 전파하며 빛을 발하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히려 이 종말의 때를 두려움과 절망으로 고개를 숙이는 때로 삼지 말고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요, 일어나 하늘 향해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머리를 드는 시간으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종말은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요 구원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이러한 종말의 메시지를 기다림의 기쁨과 위로와 격려의 동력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은요, 이러한 종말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두려움에 떨며 현실을 도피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삼십육 절의 말씀처럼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하셔서 이처럼 종말을 말씀하신 거예요. 종말을 치닫고 있는 이 시대, 팔 절의 말씀처럼 거짓이 난무하고 미혹이 넘치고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방탕함과 혼미함과 염려와 근심 속에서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너희는, 믿는 너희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신앙의 성숙함을 도모하며 늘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근신하며 깨어 기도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주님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종말을 피하는 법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믿음으로 견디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또한 종말은 믿음으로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두려운 시간이지만 믿음으로 신실하게 준비된 자에게는 그때가 두려움이 아니라 영혼의 승리를 거두는 시간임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고 계신 이 우주론적인 종말은 언제 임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이 있다 그랬죠. 우리의 개인의 종말은 수년, 수십 년 안에 곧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누군가에게는요, 그 시간이 두려운 시간일 테지만 누구에게는 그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요, 위로와 격려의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누구에게 그런 시간이 될까요? 날마다 깨어서 신실하게 기도함으로 그 개인의 종말의 때를 믿음으로 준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종말의 때, 또 개인의 종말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두려우십니까? 기쁘십니까? 여기서 승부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늘 마지막에 승부가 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종말의 시대, 불법이 난무하고 미혹이 가득하며 혼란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깨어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깨어 기도하는 것. 그리고 내가 속한 삶과 가정에서 거룩하게 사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불안이 아닌 인내로, 포기가 아닌 소망으로 우리가 주어진 곳에서 늘 깨어서 오늘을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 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에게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냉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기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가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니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